군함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건 뭘까? 무장? 속도? 방어력? 정답은 모두 중요하다. 무장이 충분하지 않으면 전투 상황에서 우위를 점할 수 없고, 속도가 떨어지면 적에게 쫓길 수도 있으며, 방어력이 떨어지면 피탄됐을 때 침몰할 수 있다. 그렇기에 배수량의 한계 내에서 무장과 속도, 방어력을 최대한 뽑아내 밸런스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특히 해군 구축조약이 존재하던 전간기에는 정해진 배수량 한도 내에서 공, 수, 주를 모두 만족시켜야 했기에 설계 책임자들은 어떻게 하면 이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을까 하면서 골머리를 썩였다고 한다. 그렇다면 배수량 한도 내에서 공, 수, 주 모든 밸런스를 갖춘 완벽한 군함은 뭘까? 바로 뉴올리언스급 중순양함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다. 대응 방어가 가능한 장갑과 삼십 노트 이상의 고속, 팔 인치 주포 아홉 문을 배수량 일만 톤 이내의 한도 내에서 모두 만족시켰으니까 말이다. 하지만 바다 반대편에서도 뉴올리언스급을 보고 가만히 있지는 않았다. 일본은 뉴올리언스급 중순양함에 대항해 신형 중순양함 건조를 서둘렀는데, 오늘의 주인공 타카오급 중순양함이다. 앞에서 중순양함이라고 말했는데 그렇다면 중순양함이라는 건 뭘까? 군함은 크게 전함, 순양함, 구축함, 항공모함으로 나누어 볼 수 있다. 항공모함을 제외하고 함포를 주무장으로 사용하는 이 당시 군함 특성상 함포 구경으로 함종을 분류했는데 팔 인치 주포를 기준으로 전함과 순양함을 나누었고 오 인치 주포를 기준으로 순양함과 구축함으로 나누었다. 순양함은 구축함보다 화력이 강하지만 전함보다는 열세인 특징을 가지고 있다. 왜 이런 애매한 함종을 만들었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함은 거대한 배수량과 거대한 주포를 가지고 있어서 존재 자체가 돈 먹는 하마였다. 어느 정도였냐면 전함 한 척만으로도 구축함 전대를 유지하는 비용이랑 맞먹을 정도였다. 가만히만 있어도 이 정도인데 출항을 하면 지출은 배로 증가한다. 그래서 전함은 함부로 출항하지 못한다. 그렇다고 항상 상황이 터졌을 때 구축함이 나가 대처하기에는 구축함의 화력으로는 여간 믿음직하지 못했고, 항상 전대를 꾸려 함께 기동하는 해군의 특성상 전대를 지휘하기 위한 지휘시설도 필요한데 구축함은 너무 작았다. 그렇기에 구축함보다는 높은 화력을 가지면서 전함보다 유지비가 값싼 함종이 필요했고 배수량 일만 톤 내외의 순양함을 만든 거다. 여기서 순양함은 한 번 더 나뉘는데 육 인치 주포를 기준으로 그보다 높으면 중순양함, 그보다 낮으면 경순양함으로 불린다.
특히 중순양함은 거함 거포 시절 사실상 실세였다. 앞서 말했듯 전함은 존재 자체가 돈 먹는 하마이기에 대부분의 작전들은 순양함이 맡기 때문이다. 그 중에서 중순양함은 함대에 전함이 없으면 함대 기함 역할을 수행할 수도 있다. 이러다 보니 해군 군축조약에서 전함 다음으로 배수량 제한을 건 게 순양함들이었고, 각국은 전함 건조 다음으로 신경 써서 건조한 게 순양함이었다. 그리고 해군 구축 조약의 한계 안에서 건조된 군함을 이른바 조약형 중순양함이라고 부른다. 영국의 요크급 중순양함, 미국의 뉴올리언스급 중순양함, 이탈리아의 차라급 중순양함, 프랑스의 쉬프랑급 중순양함, 일본의 타카오급 중순양함이 있다. 이 중 뉴올리언스급 중순양함은 조약형 중순양함 중 으뜸 중순양함이라고 불릴 수 있는 중순양함이었다. 팔 인치 주포 아홉 문에 팔 인치급 주포의 대응 방어를 할 수 있는 장갑과 삼십 노트에 이르는 빠른 속력까지 조약의 한계 안에서 미국이 가지고 있던 모든 노하우를 집약한 형태였다. 그리고 이는 바다 건너 일본에게도 큰 자극이 되었다. 미국이 뉴올리언스급 중순양함을 건조할 때도 일본도 뉴올리언스급 중순양함에 대항해 신형 중순양함을 제작했다. 일본 해군의 목적은 미국 중순양함을 뛰어넘는 중순양함을 건조하는 거였다. 당시 해군 구축 조약의 결과 조약국 사이에는 보유수 제한이 걸려 있었는데 미국은 열 척을 건조한다면 일본은 일곱 척만 건조할 수 있었다. 란체스터 법칙에 의하면 공격력은 제곱이기에 실질적으로 전투력에서 두 배나 차이난다고 일본은 생각하고 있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일본은 최대한 많은 무장을 배수량 한도 내에서 우겨 넣어 비슷한 체급에서 우위를 점한다는 개함 우월주의에 입각해 중순양함을 건조했는데 그게 바로 타카오급 중순양함이다. 만재배수량 일만 오천 톤, 전장 이백삼 점 칠육 미터, 최고속력 삼십오 노트 십삼만 이천 마력, 무장 이십 센티미터 오십구 경장 열 문, 구십삼 식 산소어뢰 열여섯 문, 십이 센티미터 대공포 사 문과 사십 밀리미터 그리고 칠 점 칠 밀리미터 기관포들로 이루어져 있다. 타카오급 중순양함은 일본이 건조한 마지막 중순양함으로 기존의 묘코급 중순양함의 공격력을 유지한 상태에서 거주성을 개선하고 함대의 기함으로서의 지휘 능력을 보유한 중순양함이다. 먼저 주포는 이십 센티미터 오십구 경장 주포를 탑재했다. 기재만 이십 센티미터일 뿐 팔 인치 주포를 탑재했는데 이 주포를 두 문씩 패키징해 총 다섯 개의 포탑으로 열 문의 화력을 낼 수 있었다. 발사 속도는 분당 세 발 정도이지만 숙련된 승조원이 조작할 경우에는 단시간에 한해서 분당 다섯 발도 기록했다고 하니 동급 순양함 중에서 가장 많은 화력을 가진 중순양함이었다. 또한 다른 나라와 달리 중순양함에도 어뢰를 장비했는데 이는 일본의 당시 전술과 연관이 있었다. 이 당시에 어뢰라는 물건은 보조무기로 인식했다. 그래서 주포 화력은 물론 부포의 화력마저 구축함의 주포를 압도하는 중순양함이 굳이 어뢰를 장비할 필요가 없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일본은 산소 어뢰의 발명으로 어뢰를 주무기로 인식했고 어뢰의 진심이어서 이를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 수뢰전이라는 전술을 만든 나라였다. 타카오급은 함대의 기함 역할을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수뢰전대의 기함으로도 역할이 강조되어 유사시 다른 수뢰전대와 함께 수뢰전을 수행할 수 있었다. 대공포 또한 충실히 달려 있었다. 십이 센티미터 대공포좌를 탑재했는데 일본 또한 나날이 발전하는 항공기를 위협으로 생각해 건조 당시에는 네 문을 탑재했지만 개장 시 십이 점 칠 센티미터 이연장 대공포좌 네 기로 교체해 대공 화력을 강화한다. 마찬가지로 이십오 밀리미터 이연장 기관포좌 네 기와 십이 밀리미터 이연장 기관총좌 두 기로 늘어난다. 함포 또한 대공포로 사용할 수 있도록 최대 칠십 도까지 포신을 올릴 수 있었다. 다만 대공포로 사용하기 위해 포신을 올릴 경우 분당 발사 속도가 줄어들어 후에 개장할 때는 포신 각도를 오십 도로 낮추어 접근하는 뇌격기를 상대하는 용도로 사용했다고 한다. 장갑은 어떨까? 일본군 하면 보통 유리대포를 생각하지만 타카오급은 당시 기준으로도 두터운 장갑을 가지고 있었다. 가장 중요한 선체는 탄약고 부위의 측면 장갑은 백이십칠 밀리미터로 강화했는데 다른 동급 중순양함과 비교해 가장 두터운 장갑을 가지고 있었다. 또한 어뢰 공격에도 대응하기 위해 내부의 장갑을 늘려 방어력을 높였다. 이는 어뢰 격납고와 어뢰 발사관도 마찬가지였다. 어뢰는 유폭의 위험이 큰데 선체 위에 상갑판을 설치해 유폭이 나더라도 선체에는 피해가 크지 않도록 배려했다. 또한 일본군답지 않게 거주성이 좋아졌다. 이전 함급인 묘코급의 경우 주포 화력은 같지만 거주성이 매우 떨어졌다. 배수량이 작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함교가 작아 거주 공간이 축소된 것이 컸다. 그래서 타카오급은 함교를 대형화해 거주 공간을 확보하고 함대 지휘를 할 때 불편이 일어나지 않도록 조치했다. 이처럼 타카오급 중순양함은 미국에 대응하기 위한 중순양함으로 빠른 속력과 두터운 장갑, 강력한 주포의 화력과 준수한 대공포, 어뢰까지 갖춘 동급 최강의 중순양함이라고 평가할 수 있다. 그 실체를 알기 전까지는 말이다. 개함 우월주의에 입각해 건조된 타카오급 중순양함은 겉으로 보기에는 다른 나라의 중순양함과 비교해도 우월해 보이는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정말로 그게 사실이라면 조약형 중순양함 중 가장 명품 무기를 뉴올리언스급이 아닌 타카오급이라고 언급했을 것이다. 당연하겠지만 타카오급 중순양함은 문제점이 많이 있는 중순양함이었다. 먼저 다섯 기나 되는 주포탑이 문제였다. 타카오급은 팔 인치 열 문의 화력을 내기 위해 다섯 개의 포탑이 필요했다. 이 당시 주포들은 포신 두 개를 하나의 포탑에 패키징하는 이연장 포탑이 대세였다.
사실 한 기의 포탑에 많은 주포가 들어있는 게 좋다는 건 모든 나라가 알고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연장 포탑을 사용한 이유가 있었는데 함포가 주무장이었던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건 협차를 내는 것이었다. 그런데 협차를 내기 위해서는 동일한 구경의 함포를 동일한 타이밍에 발사를 해야 한다. 그래야 목표에 정확히 집중이 되어 적함을 명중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함포는 발사 시 소음과 진동이 무지막지해 근처 함포에까지도 영향을 준다는 단점이 있다. 그래서 함포가 가까이 붙어 있으면 진동으로 서로에게 간섭을 주어 명중률이 떨어진다는 문제점이 있다. 미국은 기어코 이 간섭 문제를 해결하고 팔 인치 사면장 주포를 탑재한 거다. 그래서 함수의 두 기, 함미에 한 기의 포탑을 배치해 총 아홉 문의 팔 인치 주포를 가질 수 있었다. 반면 일본은 이연장 함포로 아홉 문 이상의 화력을 내려면 다섯 개의 포탑을 탑재해야 총 열 문으로 뉴올리언스급 이상의 화력을 낼 수 있다. 그리고 타카오급 중순양함의 모든 문제점은 바로 여기서 기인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포탑은 군함에서 가장 무거운 부품이다. 당장 함포 자체도 무겁지만 적과 교전 시 쉽게 무력화되면 안 되니 포탑은 두터운 장갑을 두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무거운 부품이 갑판에 올려져 있는 구조이다 보니 설계 단계부터 포탑 무게와 탑재 시 무게 중심 변화까지 계산해서 선체 디자인을 한다. 문제는 그걸 감안하고 설계해도 과적이라는 점이었다. 때문에 무게중심이 높아지는 문제점이 발생했다. 이 무게중심을 낮추고자 밸러스트 탱크에 물을 더 넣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되면 선체가 물에 잠기게 된다. 이는 장갑이 두꺼운 부분이 수면 아래로 내려간다는 의미인데 장갑의 두꺼운 부분이 일부 수면 아래로 내려간다는 뜻이기에 오히려 방어력이 떨어지는 역효과가 나게 되었다. 또한 역배치형 포탑도 문제점으로 지적되었다. 함수에 어떻게든 세 개의 포탑을 배치하려고 삼 번 포탑을 역배치로 배치하였다. 이렇게 되면 삼 번 포탑의 사격 각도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져 측면에서 사격할 때를 제외하고는 사실상 아무런 쓸모가 없다. 이 때문에 뉴올리언스급과 정면에서 조우할 경우 뉴올리언스급은 여섯 문의 화력을 쏟아낼 수 있는데 일 번 포탑만 사격이 가능해 네 문만 발사할 수 있어 오히려 화력면에서 밀리는 재밌는 상황이 만들어진다. 측면을 열어 삼 번 포탑의 사격각을 만들어주면 해결되지만 그렇게 되면 뉴올리언스급도 한미 포탑의 각도가 나오게 되므로 서로 모든 화력을 쏟아붓는 상황이 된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는 타카오급이 뉴올리언스급보다 유리할까? 전혀 그렇지 않다. 포탑 장갑이 얇아 방어력이 떨어졌다. 전면, 측면, 후면 가리지 않고 고작 이십오 밀리미터 장갑으로 같은 팔 인치 장갑은커녕 구축함 함포에도 무력화될 정도였다. 이는 제한된 배수량 내에서 이연장 포탑 다섯 기로 열 문의 화력을 내기 위해서였다. 포탑마저 충분한 방어력을 가지게 된다면 무거워져 제대로 탑재도 못하는 수준이었기 때문이다. 즉, 타카오급은 선체는 충분한 방어력을 가졌지만 포탑은 방어력을 가지지 못한 하체충이다.
때문에 만약 뉴올리언스급과 교전한다면 주포가 먼저 무력화되는 것은 타카오급이며 때문에 뉴올리언스급이 타카오급에 비해 훨씬 우위를 차지할 수 있다. 또한 타카오급은 항속거리가 묘코급에 비해 줄어들었다. 사실 항속거리가 줄어든 건 큰 단점은 아니었다. 왜냐면 일본은 기본적으로 적이 자국 근처로 다가오면 기습해 방어할 생각을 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태평양 전쟁이 터지고 전쟁이 일본 근해에서 태평양으로 바뀌면서 엄청난 단점이 되었다. 이외에 거대해진 함교 때문에 이전 함급인 묘코급과 비교해도 함 복원성이 떨어졌다고 한다. 결국 타카오급 중순양함의 문제점 중 대부분은 이연장 포탑으로 무리하게 팔 인치 열 문의 화력을 뽑아낸 디자인이다. 적당히 타협해서 네 기의 포탑만 사용했다면 이 정도까지 큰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았을 거다. 타카오급은 일본함부터 타카오, 아타고, 마야, 초카이 총 네 척이 건조되었고 이 차 대전 중에 모두 참전했다. 앞에서 결함에 대해 설명한 만큼 여느 일본 군함과 마찬가지로 한심한 함생을 살았을 것 같지만 나름 전과를 낸 군함이다. 진주만 공습과 함께 시작된 필리핀의 상륙작전의 지원을 나가면서 태평양 전쟁에 뛰어들었다. 그녀들은 모두 항공모함 호위 및 상륙작전을 지원했다. 그녀들의 전과는 과달카날 전투에서 본격적으로 나타나는데 사보섬 해전에서 초카이를 기함으로 하는 팔 함대가 야간에 과달카날 섬에 돌격해 중순양함 네 척 침몰과 한 척 대파, 구축함 세 척 대파라는 대기록을 내었다. 이때 침몰한 중순양함 중 세 척이 모두 뉴올리언스급 중순양함이었다. 과달카날 해전에서 타카오와 아타고는 전함 사우스 다코타에게 포격을 가해 일부 기능을 마비시키기도 했다. 하지만 전황은 일본에게 점점 나빠지기 시작하면서 타카오급도 서서히 공습에 노출되기 시작하는데 당장 과달카날 철수작전에서 호위를 맡았다가 미군의 라바울 공습에 피탄되어 타카오는 물론 마야도 나란히 중파되었다. 타카오는 사십사 년까지 중파된 채로 방치되지만 마야의 경우 삼 번 포탑을 철거하고 대공포 증설 및 대공 레이더를 추가해 방공순양함으로 개량되는 등 소소한 개량을 받기도 했다. 하지만 이렇게 방공순양함으로 개량을 시도해도 미 항공모함의 역습을 막아내기에는 턱없이 부족했고 필리핀의 해전 때 미 항모의 공습을 받아 피탄되면서 백삼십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다. 그리고 레이테만 해전에서 타카오급 자매들은 모두 야마토, 무사시를 호위하였는데 팔라완 해협에서 아타고와 마야가 미 잠수함의 어뢰 공격에 그대로 침몰하며 함생을 마감하고 가까스로 어뢰를 회피한 타카오는 큰 피해를 입고 싱가폴로 회항한다.
초카이의 경우 야마토와 함께 사마르 앞바다까지 나와 그 유명한 테피쓰리 함대와 교전을 했는데 호위 항공모함 화이트 플레인즈의 부포 한 발에 어뢰가 유폭되어 그대로 침몰해버린다. 사보섬 해전에서 자신의 라이벌인 뉴올리언스급 중순양함을 어뢰로 세척이나 격침시켰는데 고작 호위 항공모함의 부포 한 발 잘못 맞아 허무하게 침몰해버린 거다. 유일하게 살아남은 타카오는 싱가포르 항구에 묶인 채 그저 대기만 하다가 타카오의 선상에서 구월 십이일 항복 조인식이 열리며 이 년 후 스크랩 처리되면서 쓸쓸하게 함생을 마감한다. 타카오급 중순양함은 일본이 만든 마지막 중순양함으로 기록되어 있다. 물론 굳이 따지자면 타카오급 중순양함 이후에 건조된 모가미급 순양함이 팔 인치 주포로 교체되어 일본 해군의 마지막 중순양함은 모가미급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일본 해군 내부적으로는 태평양 전쟁이 끝날 때까지도 모가미급은 경순양함으로 분류했고 이 등 순양함으로 분류했다. 비록 타카오급 중순양함은 무리하게 팔 인치 열 문의 함포를 탑재하기 위해 여러 문제점들이 많은 군함이지만 일본군이 그나마 활약할 수 있던 시기에 충분히 제 밥값을 하면서 종횡무진한 군함이라고 평가할 수 있다. 여담으로 현재 일본 해자대에서 이들의 한 명을 계승하고 있다. 이지스함인 아타고와 마야로 이지스함답게 해자대의 핵심 전력으로 활약 중이다.